꿍하, 여러분 전 아까 운동 갔다 와서 씻고 준비를 다 했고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서촌 어디 가신지 아시죠? 채식주의자에 갑니다. <laughs> 오늘의 오오티디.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이거는 오늘 식궁 파티야. 이거 반지 세 개 다, 반지 이거랑 이거 세 개 다 우리 식궁씨가 선물해 주셨고, 이거 목걸이랑 이거랑 나시랑 이거 나뭇잎 그리토까지. 오늘 완전 식궁 룩이에요. <laughs> 다가 이거는 옛날에 산 약간 나풀나풀 카키 바지. 이렇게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머리도 이렇게 했어. 신난다. 언니들 보러 가요. 나가볼까? 가자! 응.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너무 잘 찾아왔어요.
아, 너무 더워.
그거 알지? 김정과 이렇게 만나면 아, 잘 있었냐?
짜라잔. <laughs> 먹어봅시다.
그 하는 거야? 잘 먹겠습니다.
아, 당신들이 어떻게 먹을지 나는 너무 떨리네.
나? 나는 무조건이지. 나 네 입맛 똑 떼어갔다니까.
나도.
근데, 아, 먹어봐, 일단.
이거 핑크가 퀴노아야?
응, 레드 키노아.
이건 뭐야? 홍수인가?
후무스, 두부, 오이, 피클. 미쳤다.
아씨, 밖에 아깝게 생겼어. 견과류 올라간 거 너무 좋아.
어때? 아니, 빨리 먹어봐.
아, 잠깐만. 나 진짜 설레서.
아니, 지금 입을 일단 헹구고요.
어, 설레서.
맛있지?
꾸덕하고 알차.
음, 어, 되게 부드럽지?
음.
맛없지 않아.
이게 없어도 먹겠는데?
응, 이거 할머니들도, 희할머니들도 먹을 수 있어.
이유 없어서 먹겠네.
그럼.
뭐라 그러지? 완전 흥건한 알리오 올리오에
맛있어.
우니를 얹어서 비벼 먹는 근데 내가 애초에 완전 흥건한 알리오 올리오를
존맛탱이.
음, 맛있지?
안 만들었다.
음.
떡해진
음.
포장이다. 포장 각이다.
음. 와, 맛있지?
아, 이런 맛이구나.
그치? 상상도 못했던 맛이지?
이거 뭐야?
음.
뭐가? 이거, 응, 이거 캐슈 크림일 거야.
굉장히
진짜 맛있어.
그치? 이거 마요네즈 같은 거.
이것도 따로 포장돼?
해주시지 않을까? 만약에 이거 언니 포장하면?
가격도
같이 올려먹으니까 미쳤지?
가격도 사만 이천 원.
캐슈일 거야.
나 견과류 너무 좋아해, 진짜.
너무 맛있지? 응. 음, 너무 맛있어. 미쳤어.
아니, 울지 마. <laughs> 오늘도 울 거야?
내가 진짜 여기를 그렇게 많이 온 이유가 있다니까?
진짜 맛있다.
맛있지?
아, 맛있는데? 언니 이거 들고 사장님 나 같이 가자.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나도 이거 포장해 갈까?
응, 그치. 포장해갈 맛이니까. 지금 해야, 지금 말씀드려야 돼. 근데 그거는.
가본 적이 별로
너 할 거야?
응, 나 포장할래.
나도 할래. 우리 세, 세 줄 하자.
오케이, 세 개 하자.
세 줄 따로따로 포장해달라고. 한 명이 말씀드리고
맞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오세요.
그냥 가는 거야?
내가
우리가 와서 돼.
그런 적은 없어.
너무 행복하네. 아, 오늘도 행복하네. 귀여워. 아, 너무 맛있어. 아니, 이, 이거는 이거 이름 또 먹는 거야?
내가 이거 근데 사람들이 막 비싸다고 하는 거야. 만 칠천 원이. 근데 그럴 값하네.
만 칠천 원?
응.
김치찌개 먹으러 갔었는데
만 칠천 원 충분해, 진짜.
어, 최...
응, 그럼 나 다 한다니까? 고르라 그러면 고를 수도 있잖아.
<laughs>
<laughs> 근데 합리적인 이유가 있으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맛있지?
나 이거 아까워서 어떡해. 아, 어차피 상하니까.
진짜 맛있어.
음.
배달됐으면 좋겠다.
음. 나 여기 우리 집 앞에 신경 맨날 먹을 거야. 나 서촌 살고 싶어, 이것 때문에. 난 이거 먹을 때, 응, 제일 행복해.
다 껴넣, 안 껴넣고 있어.
꼬다리 먹을 때.
진짜 맛있다.
응.
아니, 나 오는데 나도.
기빨리네.
응, 나 진짜.
나, 내가 아이에스티제이랑 에프제이랑 같이 나오거든?
아, 진짜?
음.
그래서 사람 많으면
재밌겠다. 비건 여행.
나 진짜 너무 좋아. 나 근데 그래서 내가 내가 왜 같이 가자고 한 거냐면 내가 혼자 갈까 생각을 했는데 나 세상과 계약하는 거 싫어한다 그러잖아.
나 비건 맛집만 찾아다녀, 진짜.
세상과 계약하는 게 너무 귀찮은 거야. 가서 막 <laughs> 아니 내가 가려고 했는데 아니 그건 아니야.
내가 해줄게. 언니, 그것 때문에 나 부르는 거야?
아니 귀찮기도 하고 그리고 갑자기
난 샤미만 있으면 되는데 지은이는 이용하나 보다.
대박.
함께하고 싶은 마음 알지?
인정, 인정.
이 모든 걸 함께하고 싶은 마음. 내가 비건 여행을 딱
인정, 인정.
응.
생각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지은아, 말이 길다.
우리밖에 생각이 안 났다? 오케이, 오케이. 응, 말이 둘이었지.
알잖아, 내 마음.
말 안 해도 알아.
어, 그럼.
그럼 우리 빨리 구월까지 운전면허 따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그냥 뭐 먹고 싶어 하면 언니는 아무거나 할 수 있잖아. 나는 그러면 나는 그냥 음 약간 신선한 거 이런 거 하면은 얘가 그런 말 해주겠지.
응. 양식, 한식? 응, 응, 응. 음. 응, 응, 응.
그러면 음,
응, 그럼 거기 가면 되겠다.
게이드.
여과작용 이제 여과야. 괜찮아, 아무거나 난 좀 신선한 거 그럼 이렇게.
근데 웃긴 게 지은이랑 나랑 둘이 만나잖아?
<laughs> 아니 근데 그냥 우리는 시연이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시연이 데리고 다니면 안 돼?
나만 따라와. 미니 지도.
그냥 이상 지도가 있는데. <laughs> 난 너무 좋아. 그, 그 아래서 배우셨나 봐. 일 년 정도를 선수를, 가, 그 피티를 받으면서 이게 어느 근육을 사용하고 이거를 배우셨나 봐. 그래서 그런 게 너무 좋아 보이는 거야, 나는. 나도 일 년
와,
있었는데 없어요.
대박이다.
있었는데,
힘줘봐야지.
없어요. 응. 선과점.
동네 맛집인가 봐.
일단은 우리 땀 식히고 나와서 찍자.
열었수다. 어디 앉지? 세 명이요.
어, 이렇게, 이렇게. 시연이는 뭐야?
나는
준비.
가자.
여기 잘 나왔어?
응. 너무 좋은 애야. 아, 우리 가족 사진 같아.
가족여행 같아.
포토이즘 별거 없네.
보통 이게, 이게 그거죠. 우리 이거 사진을 뽑아서 해도
너무 귀여워.
여기 성과이즘.
되겠다. 어. 완전 얘네들 사이에 둘러싸여 있어.
과일, 과일 요정.
우리 나중에 시골 같은데 좋은 민박 하나 잡아가지고 놀러 가자. 거기서 진짜 쉬고 자연을 느끼러.
어, 좋아. 민박집 가면 할머니가 밥도 주셔.
응. 응, 그니까. 토마토 먹어볼게요. 토마토. 음. 음.
응, 뭔가 힐링 막 와장창.
약간 토마토 맛.
아, 이거 맛있어.
음. 이게 별거 아닌데 맛있어.
음,
싱싱하다.
응.
이거 휴- 휴게소에서 많이 진짜 많이 먹었는데 고구마에 스틱 해가지고.
여기는 어떻게 한 거야?
여기? 그러니까 내가 망원동에 원래 여기 이 호점이 있어. 모을이라고.
음,
내가 거기 진짜 좋아해.
음, 언니 무조건 따라가죠. 약간 탑쌓기인데.
음.
이거 쌓는 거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
왜 이런 게 이런 포크 하나 맛있어.
이게 의외로 맛있다.
응.
음.
음. 엥?
죄송해요. 수박이 양이 안 돼서 이거는 이거 드시러 오셨는데 너무 죄송해서 이거 미니로 만들어봤어요.
헐. 아, 감사해요. 아, 너무 감사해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지금 괜찮았어.
사진 찍자. 이거 너무 귀여운데?
쩐다.
작고 소중해. 이것도 주셨어요. 서비스.
음, 눈 감은 것 같은데.
됐어요.
음,
잠깐만 얼려있을 때 먹어야 돼, 이거.
뭔가 자연의 단맛.
자연스러운 단맛. 뭐 첨가되지 않은.
나 이거 너무 맛있는데? 내 스타일이야.
음치 인증.
난 철길인데.
짠.
너무 귀여워.
음.
아, 이거 그릭 요거트 올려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음. 야, 보여줘. 아, 여기 정리 잘했다.
이거 그릭 요거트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진짜 그릭 요거트 먹고 싶다.
그릭 요거트 이렇게 찍어서 여기.
아, 시원이 그릭 요거트도 요즘 못 먹어?
아, 응?
그릭 요거트. 언니 밥만 먹을 수 없어. 맛있지. 난 안 해.
어때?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맛있지?
근데 조금만 먹어. 얼려 먹으면 더 맛있어.
그거 얼려 먹어야 돼. 맞아, 얼려 먹어. 초콜릿 얼려 먹어야 돼. 맛있지?
음,
어떠세요? <laughs>
진짜 맛있어. 여기서 찍으면 너무 귀엽겠다.
진짜 맛있다.
내 꼬다리 이거. 어쩔 거야. 애들
헬스 플래너를 선물로 주는 언니가 있다?
트레이너분들이 이거 많이 쓴대.
여기. 와, 이 진짜 섬세한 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너무 감동받았어.
운다.
이, 나 진짜 고마워.
오늘은 언니가 우는 거 아니야?
귀여워.
이 언니 운다.
아, 진짜.
결국 여기서 다 먹어 드시는. 헤헤, 귀엽죠?
나 이 글씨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진짜.
진짜.
이거라도 찍어야지.
<laughs> 지에.
샴낭시에. 이 그리고 이 이거 또 이거 <laughs> 핑크
맞아. 맞아, 맞아.
아,
하트에 이거 똑똑똑 돼 있는 그 이모티콘.
맞아, 맞아.
글씨체가 약간 뽀짝뽀짝하게 느껴지는.
그런 건 어디서 찾는 거야?
드, 드셔보세요.
순삭했어요.
맞아요.
모바일 먹고 모바일 먹고 했는데 열 번을 했어. 그래서 이야기를 했더니 갑자기 그러네.
음, 믿고 먹는 보장님 아는 맛.
이거지. 아, 아 이거지.
<laughs>
나 이게 실제가 너무 맛있어.
그치?
음,
<laughs> 이번에 그 뭐냐 바닐라 extract을 추가를 했어.
지은이 눈이 촉촉해지는데?
감동의 맛이야. 너무 맛있어.
뿌드샴.
나는 이게 인당시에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왜 이 델리만주 맛이 날까?
응.
얘도 그래. 얘도 약간 델리만주 맛이 나.
음. <laughs> 델리만주 막 귀여운데?
진짜로 너무 맛있어.
맛있게 드셔서 감사하네요.
나 그 요즘 이, 낭, 이 휘낭시에 빠졌어.
네.
귀여워.
미안하다, 내가 너무 맛있어서 사진도 못 찍고 순삭해버렸다. 봉지라도 가져갈게. 음, 이게 지은이 그림체구나.
귀엽지?
갑니다. 세 시간의 수다를 마치고 선과점. 아, 안녕히 계세요. 이 누구야?
저요. 잇!
꿍. 아,
아니야,
아,
아, 아, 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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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쿵이야.
찌.
꿍. <laughs> 좋은 하루였습니다.
네, 저도요.
<laughs>